셋. 신금 이럴 때 이렇게 한다.
신금, 이럴 때 이렇게 한다. 상황별 신금.
상황별 신금. 상황 드릴게요.
응?
첫 번째, 친구와 같이 여행을 갔는데 친구가 계획에서 벗어나는 행동을 합니다. 이럴 때 신금은?
나는 일단 처음에는 감정이 안 좋아질 것 같고, 그래서 그거를 말로 할 것 같아.
음.
말로 한 다음에 얘기를 해서 뭐 걔 말을 듣던지 이렇게 할 것 같긴 한데, 하여튼 처음에는 좀 짜증 날 것 같아.
병화는 어떻게 해?
아, 나 완전 그런 거 좋아해. <laughs> 아니, 만약에 일상에서 내가 계획을 짰는데 그렇게 되면은 좀 안 좋을 것 같거든?
어.
근데 여행이잖아. 거기에선 그런 걸 만나러 가는 거잖아. 그래서 난 그걸 되게 좋아해. 우토는 어떻게 해요?
나는 밀어붙였던 것 같아. 우발적인 상황은 내가 못 막아. 왜냐하면 그 순발력이 없기 때문에 우발적인 상황은 못 막고 계획에서 다른 걸 하자 이러면 좀 밀어붙였던 것 같아.
안 된다, 이렇게.
어. 실수를 자주 하는 친구에게 매일같이 잔소리를 했습니다. 그런데 내가 똑같은 실수를 했을 때 신금의 반응은?
그러니까 내가 막 똑같은 실수를 하는 애한테 너 왜 자꾸 그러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했는데 내가 그렇게 잔소리한 실수를 내가 한 거야.
어.
걔가 있을 때 아니면 없을 때요?
둘 다 얘기해줘야 돼. 하나는 없을 때, 하나는 있을 때.
<laughs> 그게 중요한데요.
둘 다 얘기해줘.
그 친구가 <laughs> 없다면은 아 이게 생각보다 하기 쉬운 실수구나 얘한테 그러면은 잔소리를 좀 덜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겠죠. 근데 만약에 걔가 있는데 했다 그러면 야 사람이 그럴 수도 있지. 넌 몇 번 했어? <laughs> 난 지금 한 번 했지 이럴 것 같은데.
난 없으면, 걔 그 친구가 없으면 잘 숨기고, 그 친구가 앞에 있으면 그냥 머리를 긁는다.
어제 친구와 대판 싸웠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그 친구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인사를 합니다. 이럴 때 신금은?
근데 어떻게 인사를 했는데요? <laughs> 그게 중요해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좀 누그러지게 숙이면서
아, 그게 중요하구나.
어떻게 인사를?
그냥 어제 당당하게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당당하게. 안녕.
<laughs> 그럼 괜찮아요.
아, 그래?
진짜? 의외네요.
웃기잖아요. 웃기면 괜찮은데 약간 진짜 막 얄밉게 안녕 이러면 안녕 저도 똑같이 얄밉게 하겠죠.
아, 난 싸우고 나면은 여기에 너무 크게 남아서 다음날 그런 식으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인사하면 더 화나.
어.
절대 말 안 해.
나도 약간, 응.
어, 절대 말 먼저 절대 안 해.
아, 진짜? 나는 먼저 말할 것 같은데? 너 어제 싸워놓고서 <laughs> 왜 그러냐고.
어.
어.
그 싸운 사안이 누가 잘못했냐에 따라서 다르지 않아?
아, 맞아. 그거 다 상황 따라 다르겠다.
그거 약간 상황 따라 다르니까.
어.
음.
함께 사는 친구들이 모두 더럽습니다. 아무리 얘기해도 왜 깨끗해야 하는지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럴 때 신금은?
<laughs> 정말 난감한 상황이네요.
꼭 같이 살아야 돼.
어, 맞아. 조건 있어. <laughs> 절대 헤어질 수 없어.
대전제. <laughs>
더러우면 정도가 어느 정도가 더러운.
절대 참을 수 없을 정도.
신금이 불쾌할 정도?
음.
더러워. 근데 내가 대학 시절에 룸메이트가 있었는데 같이 방을 쓴 건 아니고 화장실을 같이 썼는데 화장실이 진짜 너무 더러워가지고 진짜 너무 함부로 써서 그때 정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는데 그때는 그냥 지나갔던 것 같아. 왜냐면 6개월 뒤에 집을 바꿀 생각이었거든.
음.
그래가지고 그땐 진짜 참고 그랬는데 만약에 헤어질 수 없다 그러면 진짜 단판을 봐야 되지 않을까? 진짜 너 죽고 나 죽고 <laughs> 다 죽어.
다 죽어.
어떻게 더럽게 이렇게.
어. 아, 나도 어느 정도는 괜찮은데 만약에 참을 수 없을 정도라면은 어떻게든 그 모임이 깨질 수 있는 방법을 <laughs> 최대한 생각할 것 같아.
아, 진짜?
최대한.
언니는 그런 경험 있어요?
아, 나는,
병화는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있지, 있지.
아니, 나는 같이 더러워져.
어, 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 근데 난 어릴 때는 청소를 잘 못하는 편이었어요. 그래서, 근데 혼자 살 때는 나름 깨끗하게 치웠는데, 이제 같이 룸메이트가 생겼는데, 룸메이트도 똑같이 지저분한 거예요. 그러니까 같이 이제 지저분해졌어, 같이. 약간, 그래서 약간 우리 집을 장난삼아 쓰나미라고 <laughs> 얘기를 하고, 쓰나미가 왔다, 바닥 이렇게 막.
음.
근데 그거를 막 거기서 막 뒹굴뒹굴 하면서 <laughs> 되게 잘 지냈어.
아,
뭐야?
그랬던, 그러니까
잘 지내는 거야.
아, 잘 지내네.
같이 더러우면 괜찮았던 것 같아. 근데 내가 요즘에는 근데 완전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요즘엔 안 그러잖아. 어.
어떻게 해야지?
나이가 먹으면 먹을수록 이게 닦여서 그런지
근데 맞아.
아.
이제 치우는 게 너무 중요해진 거예요.
맞아. 어렸을 때는 저도 방에 발 디딜 틈이 없었거든요.
어, 어,
진짜 너무 막 그래가지고.
음.
근데 뭔가 밖에 나가서 살면서 약간 변한 것 같아요.
어, 어, 맞아, 맞아.
음. 네. 신금 정말 완벽하지 않나요?
뭐야? 뭐야, 우리 이상한 상황만 줘.
아니, 좀
아무리 봐도 단점밖에 없어.
좋은 상황을 좀 주세요.
네. 네, 그럼 이제 이렇게 완벽한 신금의 마음을 한번 공략해 볼까요? 합중 크로스!
합충 크로스.
신금의 합중 이야기.
신금의 합충 이야기. 신금은 병화와 합하고 을목 정화와 충하는데요. 합은 서로 끌어당기는 힘이고 충은 서로 부딪히는 기운입니다. 이 기운들과 사이는 어떤지 이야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화랑 충하는 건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오, 정화 누구 있어요?
정화가 자꾸 나를 날 못 살게, 날 못 살게
어.
누구 누구?
굴어.
그냥 얘기하는 건데 그게 언니 딴에는 뭔가 나의 뭔가 예민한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
에, 에, 에. 이거 같아.
뭔가 약간 콕 찌르는 게.
날 몰라주면 열받음 이거.
아니 근데 장난으로 한 말이지만은 내가 살짝 좀 그러니까 주눅이 드는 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어, 오,
그러니까 내가 원래 막 엄청 발산하는 스타일인데 조금 덜한 얘기할 때 진짜 막 깨달음을 <laughs> 계속 막 정화는 저를 깨닫게 해줍니다.
너무 편집한 티가 나네.
정화 사랑해.
정화가 약간 그 촛불이고 약간 열이라고 하잖아요.
어, 어.
그래서 재련하는 힘인데 그게 마침 또 신금인 거야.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그런가 보다.
나도 뭔가 정화들한테 엄청 재련당하는 그런 느낌은 확실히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다른 일간들한테서는 절대 그런 느낌을 못 받거든.
그치. 맞아.
근데 정화는 뭔가 진짜 어? 그지 그지. 뭔가 녹아내리는 느낌이 들고.
너도 그래?
근데 그게
잘하자 우리.
근데 막 그게 막 싫다는 게 아니라 정말 나랑 다르구나 이런 거가 엄청 느껴지는.
아, 어. 어.
그게 좋은 면이 있다고 분명히 생각해요. 나랑 너무 달라.
음, 음.
근데
나는 한 최근에 긍정하기 시작했어.
깨달음.
아 진짜로?
왜 싫었어 원래?
그전에는 되게 그러니까 좋으면서 싫음을 계속 왔다 갔다.
어.
아
애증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최근에는 완전 긍정인데 근데 아무튼 그 뭔가 정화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되게 잘 보는 면이 있는 것 같아.
음. 어.
뭔가 직관력이라고 해야 되나?
맞아, 맞아, 맞아.
직관적이고,
그런 면이 있는데 근데 그거를 그 특히 약간 그 신금한테 좀 그 최적화된 그 시선이 있어.
응.
<laughs> 그러니까 신금은 그런 걸 봐줘야 뭔가 변할 수 있고 그런 잘 드러나지가 않으니까 워낙에. 그런데 정화가 그걸 엄청 잘 봐서 뭔가 막 거기 부를 때 약간 그래서 되게 잘 녹아. 되게 그 느낌이 한동안은 좀 이렇게 붙였는데 나중에는 되게 엄청 좋고 엄청 아, 이 상극 당하는 게 진짜 나쁜 일이 아니구나.
음,
뭔가 되게 좋구나.
음,
이런 거를 엄청 느꼈던 것 같아.
음,
그래서 지금은 정화 사랑해요.
재련 조금만 시켜주세요.
아니 왜냐면 우리가 다른 일간한테 절대 이렇지가 않거든.
맞아, 우리도 세거든.
어.
우리도 어디 밀리지 않아.
그래서 약간
우리가 다른 사람한테 하면 다른 사람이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
어.
그러니까 맞아, 맞아, 맞아. 그건 진짜 맞는 말이다.
어,
어. 경화랑 달라. 음.
맞아, 맞아.
정화는 그냥 빛만 주는 느낌인데 정화는 약간 바꾸고 싶어 하잖아, 이렇게.
어.
아,
이렇게.
병화는 진짜 따뜻한 것 같아요.
음, 음, 병화 좋아.
병화 친구.
뭔가 이렇게 이렇게 환하게 드러내는 그 느낌이 뭔가 통쾌하고 보기 좋아.
음, 음,
그 합수라고 하잖아요. 병신 합수.
음,
음.
근데 이 합수되는 느낌이 혹시 뭔지 아세요?
그건 몰라.
수기운이 식상이잖아요, 그죠?
음, 말이 더 많아지나?
아, 병화랑 있으면 맛있는 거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어.
갑자기 그냥 껴맞추는 것 같아요.
을목이랑 충은?
을목 친구랑 진짜 잘 지내고 저희 엄마도 을목이신데 제가 저는 엄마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렸을 때부터 지금까지.
을목들은 아니던데.
<laughs> 이게 또
그러니까 그렇더라고.
뭐라고?
어, 어,
극하는 쪽이어서 그런가?
이게 약간 정화가 우리를 극하고 우리가 또 을목을 이렇게 하니까
어.
음.
우리는 <laughs> 을목이 좋다고 생각하는데.
걔네는 안 좋아.
을목은 괴롭지 않을까요?
어, 나도 몰랐는데.
날 좋아하는 줄 알았어. <laughs> 우리 엄마야 그게.
엄마가 힘들어 하신다면서요.
잘해야겠다.
줄 알았는데.
저기 집에도 을목 한 명 있는데 두 신금들한테 둘러싸여 있어.
아, 맞아. 두신금과.
어. 아, 나는 되게 좋거든.
겉으로 보면 엄청 잘 지내.
어. 어.
근데 을목의 마음을 들어보면 <laughs> 엄청 부처해.
어. 아, 근데 을목은 그 자기가 잘리는 느낌을 되게 싫어하는 것 같아. 왜냐하면 자기는 이렇게 막 뻗어나가야 되는데, 근데 신금은 그런 자르는 걸 되게 좋아하니까 사실 그래서 을목을 좋아하는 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아,
자른 게 많아, 자른 게 많아.
아, 근데 나는 그것도 있지만 뭔가 을목이 그 되게 생명력 있다? 그러니까 막, 나 같은 경우에는 되게 뭔가 많이 가려서 뛰어들거나, 그러니까 뭔가에 뛰어들 때도 가리는 게 많고, 막 이렇게 하여튼 잘 적극적으로 뻗어나가는 그런 느낌이 좀 잘 없는데 을목 같은 사람들을 보면은 되게 그런 걸 잘하잖아. 막 여기저기 가고 막 사람 되게 좋아하고 이런 모습 활동적인 이런 게 되게 부드러워 보이고 난 좋아. 그들은 좀 불편할 수 있겠지만.
자르는 맛이 있구나.
그리고 정화도 좋아하겠다, 신금.
아, 그럴 수도 있어.
오.
녹이는 맛이 있어.
그치, 그치? 맞아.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아, 그런가 보다.
막 뿌듯하지 않을까? 막 신금이 막 바뀌어 있는 모습 보면 내가 했어.
어,
약간 이런 게 있지 않을까?
그럴 것 같아.
그러니까 아무도 못하는 걸.
어.
다들 톰과 제리 같군. <laughs> 근데 합충의 차이를 좀 알겠어요? 합충을 거의 같은 걸로 보기는 한다고 하더라고요. 충도 약간 사이가 좋은 거라고 하긴 하더라고요.
합은 확실히 그 좀 이렇게 계속해서 이렇게 지내도 좀 붙이거나 이런 일은 확실히 덜한 것 같고 그냥 별 생각 없이 그냥 잘 지내고 그러는 것 같은데 아무래도 근데 충 쪽이 뭔가 더 막 겪는 게 많으니까 좀 더 끈끈해지는 그런 느낌은
음, 음,
음.
받는 것 같고 합의 관계에서는 조금 별 생각이 없다?
음,
별 번뇌가 없다?
음.
이런 느낌?
그럼 다음 코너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코너인데요.
일간으로만 보는 용신.
일간으로만 보는 용신! 용신은 사용할 수 있는 신이라는 뜻으로 내 사주에서 부족한 기운을 키울 수 있는 오행이나 간지를 뜻합니다. 신금에게 부족한 기운이 무엇인지, 그리고 그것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실천을 하는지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신금한테 필요한 게 뭐라고 생각되는지.
토? 토랑 같이 있으면 좀 뭐라 그러지? 토랑 같이 있으면 좋지 않냐?
편한 건 있어. 막 기준이나 이런 거를 많이 흐트려뜨려 주니까 그런 게 편한 건 있는 것 같아.
확실히? 항상 신금들은 판단이나 기준이 많은 편인데 토는 또 그런 것 같지는 않더라고요. 받아들여준다? 그런 느낌을 받는 것 같긴 해요.
현재는 좀 열심히 탐구하고 있는 중인데, 왜냐하면은 원래 나는 식상이 없으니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수가 지장간에도 없고 아예 없어서, 그래서 이제 스스로 되게 식상이니까 말을 좀 하기를 어려워한다고 생각을 했고, 진짜 입이 안 터지는 느낌? 그게 항상 있었어요. 여기서 막 왔다 갔다 하는 느낌이 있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 처음 왔을 때 그런 내 화두는 그런 거지. 그러니까 말을 무조건 많이 한다 이런 거였어서 그거를 열심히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지금은 말이 너무 많아서 약간 <laughs> 이거를 이게 된 걸까? 이제 난 뭘 해야 되지? 이런 생각이
<laughs> 아, 새로운 용신을 찾고 있구나.
<laughs> 이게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말에 대한 고민은 조금 줄었으니까. 아, 화. 아까 말했듯이 그 전에는 나도 토가 되게 편하고 좋다고 생각해서 그게 옆에 있는 그 토기의 기운을 받는 게 되게 잘 생할 수 있고 좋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냥 생하기만 하면은 신금은 특히 고집이 세고 잘 안 바뀌려고 하니까 진짜 그리고 토는 묻어나니까 이 금의 그 날카로운 이런 거를 잘 못 본단 말이야. 뭔가 좀 하여튼 이렇게 잘 그냥 묻어주는 느낌? 잘 덮어주는 느낌이라서 그걸 오히려 화가 이제 불을 쫙 떼가지고 뭔가 공부의 차원에서는 이제 확 불을 떼서 좀 변형을 계속해서 하는 게 신금 자체한테는 되게 좋을 것 같다. 신금이 워낙에 변형이 잘 안 되는 그런 건 있는 것 같아서.
저도 관이 없어서 화. 근데 좀 힘든 것 같아요.
필요한데 힘들죠?
필요한 게 힘들어요.
네, 천공사기 친구들 바쁜 에세이 기간 중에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신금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주 이야기 다 털어.
사주 이야기 다 털어.
임수편에서 만나요.
안녕.